인천시가 지난 이십일일부터 코로나십구 퇴원 환자 전원을 대상으로 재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기존 재확진자 두 명 이외에 추가로 다섯 명이 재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인천에서 치료를 받고 퇴원했다가 다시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은 현재까지 모두 일곱 명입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에서는 현재까지 모두 일곱 명이 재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재확진 환자는 미추홀구에 거주하는 십 대 남성입니다. 지난 삼월 삼일 양성 판정을 받아서 치료를 받고 삼월 십구일 퇴원했습니다. 하지만 이달 삼일 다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확진 환자는 스페인 입국자로 재확진 판정은 사월 이십일 받았습니다. 사월 십삼일 퇴원해 자가격리를 유지했지만 퇴원 칠 일 만에 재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결국 인천시는 이십일일부터 퇴원 환자 전원을 대상으로 재검사에 들어갔는데 그 결과 현재까지 다섯 명이 추가로 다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중 구로구 코리아빌딩 근무자가 세 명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남동구에 거주하는 삼십 대 남성의 경우 지난달 이십사일 퇴원해 직장에 출근하는 등 일상생활에 복귀했습니다. 하지만 사월 이십이일 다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인천시는 감염병 전문가 의견을 수렴해 퇴원 환자에 대해 당분간 고강도 관리를 이어갈 방침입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은 인천은 공항과 항만이 있는 관문도시이기 때문에 정부 권고안보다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삼백만 인천 시민 모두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예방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길 당부드린다고 호소했습니다. NIB뉴스 원태규입니다.